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를 보면 느부갓네살이 많이 언급됩니다. 그의 등장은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는 부정적인 것으로 자주 표현되어집니다. 오늘 본문도 심판을 나타내기는 하지만 이전과 다른 점은 하나님이 그를 내 종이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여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략한 것도 아닙니다. 그는 오직 제국의 영토를 확장시키려는 야욕으로 유다를 침략했기에 그에게는 여호와를 위해 유다 백성을 징벌한다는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자신의 종이라고 칭하시는 것은 매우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며 영원한 지혜로 구속사를 작정하시고 성취시켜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구속사를 진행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필요에 따라 자신이 택하신 백성을 사용하기도 하시고 이방인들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다는 의미에서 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인생도 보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번 주님의 뜻을 우리가 단번에 알아차리면 너무나 좋은데 그렇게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때로는 내 생각으로 주님이 주신 지혜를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느 날은 아내의 입술을 통해서 그리고 때로는 성도님과 대화하는 그 순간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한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만남을 통해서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세상의 모든 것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이 누구를 통해서 어느 곳에 어느 때까지 임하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9절은 모든 나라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웃음거리가 되고 폐허가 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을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사람이 살아가면서 나의 모든 소리가 끊어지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맷돌 소리와 등불빛은 고대 사회에서는 집집마다 여인들이 아침에 떡을 만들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곡물을 맷돌에 넣어 갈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등불 빛은 저녁에 해가 진 후 집안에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 밝히던 등불을 말합니다. 그들의 삶의 기반을 무너뜨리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간적인 의미로 생각해보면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하루 종일 그들의 삶은 고통의 시간을 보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멸망의 정도는 모두가 놀랄 정도로 사람에게 다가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모든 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그 문제의 무게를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죄로 인한 자신들이 겪어야 할 심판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자세하게 여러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을 보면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이 모든 사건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기는 우연과 같이 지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일어날 것을 예언하고 예비한 일들을 겪는 것이라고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의 눈이 어느 곳에나 있으므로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심판의 하나님이 어느 곳에나 계시듯 우리를 축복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기도하며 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어떻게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지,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지 잘 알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람을 통해서 인도해 주십니다. 때로는 사역자를 통해서, 때로는 믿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느부갓네살 왕은 나의 종이라고 표현하신 것처럼 믿지 않는 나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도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의 요셉을 보면 그의 인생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을 보면 자신을 미워했던 형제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꿈들이 실현되는 시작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을 통해서 왕실의 죄인들만 들어가는 감옥에 가게 되었고 그를 통해서 왕에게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인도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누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인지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믿음의 상태에 따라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 기도하는 것도 말씀을 사모하는 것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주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복음 21장 26절의 말씀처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우리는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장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나오는 우물가의 여인에 나오는 그 사마리아 여인은 누구나 지나칠 수 있고 갈 수 있는 우물가에서 주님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저는 군대를 전역하고 모태신앙으로 주님을 믿었던 신앙을 현실의 벽 앞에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또 군대를 전역하게 되었습니다. 머리로 믿었던 주님이 현실 가운데 적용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주님을 구했지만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수련회를 통해서 그토록 내가 찾았던, 내가 보기 원했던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내가 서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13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하는 심판이 그 땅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있던 그 수련장에서 저는 주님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 안에는 150명이나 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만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기를 간구하는 자에게 주님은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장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쉽게 지나치고 접하는 것들 속에서 주님은 인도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늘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자신이 주님을 만나기에 갈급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주님이 알아서 움직이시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우리는 언제 주님의 인도를 받을지 모릅니다.
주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어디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있습니다. 그것을 누리는 자는 바로 깨어 기도하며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늘 주님을 만나고자 깨어 기도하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때 주님의 인도함을 우리가 서 있는 어느 곳에든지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